안녕하세요, 꿀단지 피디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베트남 다낭으로 여행을 왔는데요. 어, 오늘 하루 LG G7 ThinQ를 사용할 예정입니다. 어, 배터리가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시작해서 영 퍼센트 될 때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현재 LG G7 ThinQ는 어, 베트남 유심을 사서 끼운 상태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엘지 헬스도 작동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어, 그 밖에 오늘 뭐 사진 및 영상 촬영, 에스엔에스 업로드 등을 사용할 예정이고요. 어, 그리고 아내에게 어, 테더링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공유할 예정입니다. 어, 아홉 시 이십삼 분 배터리가 백 퍼센트인 상태로 여행을 시작합니다.
네, 현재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이십사 분이고 배터리는 삼십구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.
열한 시 이 분, 어, 배터리가 이 퍼센트가 남았습니다. 음, 거의 구십팔 퍼센트가 어, 소모하는데 열두 시간 하고, 음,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흘렀는데요. 어, 스마트폰을, 어, 엘지에스를 켜놓은 상태에서 사용했고 오늘 한 만 사천 보 정도 걸었네요. 기타 뭐 데일리 브리핑이라든지 기타 기능들은 기본적으로는 다 켜져 있는 상태이고요. 그 다음에 아, 네. 마지막 점검하는 동안 배터리가 다 돼서 꺼지네요. LG G7 ThinQ 어, 실사용 배터리 테스트 이 회차. 어, 오늘은 어, 아홉 시 삼십육 분에 테스트를 시작하고요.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는 완충 상태입니다. 유튜브에서 LG G7 ThinQ 관련 배터리 테스트를 찾아보면 뭐 밝기 백 퍼센트라든지 뭐 오십 퍼센트, 뭐 칠십 퍼센트에서 배터리를 테스트하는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여행을 하면서 배터리가 얼마나 소모되는지 어, 확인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여행을 하다 보면, 어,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고요. 그 다음에 요즘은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를 하는 등 배터리를 소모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그리고 하루 종일 야외에서 뭐 여행을 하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배터리를 테스트하는 데는 뭐 충분히 괜찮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.
배터리 테스트 이 일차 현재 십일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요. 어, 지난 이틀 동안 보시면 뭐 사진이나 영상을 어, 꽤나 많이 찍었습니다. 어, 아시겠지만 카메라를 소모하게 되면 배터리 소모가 제법 많은데요. 지금 왼쪽 상단에 보시면 날짜가 나오는데 계속 다 오늘 찍은 거고요. 오월, 네, 오월 십삼일로 넘어갔네요. 뭐 한 보시면 네, 이 정도, 여기까지 오월 십삼일이네. 이 정도 찍었고요. 다음에 에스엔에스도 꽤나 많이 업로드를 했는데요. 여기서 시작해서 뭐 사진도 올리고, 네, 다양한 여행 사진, 뭐 영상도 중간에 올렸고요. 네, 이렇게 제법 올렸습니다. 배터리 테스트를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경에 시작했는데요. 지금 열네 시간이 어, 지나갔고요. 현재 이 퍼센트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아마도 거의 이제 뭐 조만간 꺼질 것 같은데요. 한 열네 시간 조금 넘게 갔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
베트남 다낭여행에서 이 일 동안 LGG7 ThinQ의 배터리 성능을 테스트 했는데요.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가장 배터리가 많이 닳는 뭐 게임을 하지는 않았지만 카메라를 사용해서 많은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했고, 중간중간 에스엔에스에 사진 및 영상을 업로드하고, 어, 그리고 테더링도 꽤나 많이 걸어줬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 환경 자체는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 비해서는 굉장히 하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첫날 배터리 테스트에서는 열세 시간 사십 분 정도가 어, 지속되었고요. 이 일차에는 열네 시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어, 배터리가 지속되었습니다. 사용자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패턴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뭐 LGG7 ThinQ의 배터리가 뭐 정확하게 몇 시간이 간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지만, 여행을 하면서 열두 시간 이상 어, 배터리가 지속된다는 것을 보면 어, 배터리 사용시간 자체는 어, 충분히 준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LGG7 ThinQ의 배터리 사용시간 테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.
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시면 꿀단지티비 영상을 보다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꿀단지 피디였습니다. I will be back.